네, 종일 하늘빛이 흐립니다. 현재 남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고요. 밤 늦게부터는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내일까지도 전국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. 중부 내륙은 오후부터, 남부지방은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. 양은 많지 않습니다. 영동지방에는 최고 10mm, 그 밖에 전국 곳곳에도 5mm 미만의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강원 산간에는 눈으로 내려 쌓이기도 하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떨어집니다. 한낮에도 서울은 12도 선에 그치면서 평년보다도 5도가량이나 낮은데요. 여기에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떨어지겠습니다. 쌀쌀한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모레까지는 기온이 다소 낮겠고요. 목요일부터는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 요즘 도심 속 곳곳에서는 활짝 핀 봄꽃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. 이번 주 금요일 벚꽃이 절정을 이루면서 여의도와 석촌호수에서는 벚꽃 축제가 개막합니다. 날씨도 맑고 포근할 걸로 보이니까요. 주말 계획 세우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주 후반부터는 맑은 날씨가 전망되고요. 기온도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